자 이제 1대1 됐습니다. 아이 세트는 어떻게 보면 유동 게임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뼈 아팠던 어, 그런 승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렇습니다. 골드 격차도 많이 났었고 경기 흐름상 매우 유리하다고 유동 게이밍이 판단하고 있었을 것 같은데 네. 어, 상대의 끈질긴 그 전투 유도에 말렸다 음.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음, 실제로 뭐이 경기 끝나고 난 다음에 채팅창에 올라온 분석 글들을 많이 읽어봤는데. 음. 저라데시 킨드레드로 계속 싸움을 건 플레이가 좋았다라는 그런 얘기도 있었고요. 그리고 뱅보에게 세라핀을 쥐어준 게 좋은 선택이 된것 같다. 음. 네, 그런 날카로운 얘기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네. 결승전에 올라온 많은 선수들은 뭐 자신의 티어와 상관없이 뭐 필사이 같은 그런 픽들이 하나씩 계속 있네요. 그렇죠. 결승전이니만큼 음. 그런 거를 다룰 수 있는 선수들, 혹은 결승전에 맞춰서 그런 걸 준비할 수 있는 역량이 있는 선수들이 결국 이 자리에 올라온 거고, 그럴 만한 경기력을 1 2 세트 통틀어서 양팀다 보여줬기 때문에 네. 또뱀피크롬도 조금은 바뀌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팀 성태의 말파이트가 제일 가능성이 지금은 뭐 거의 확실시 되기 때문에 네. 린다랑이 혹시. 뭐 런블 같은 걸로 아예 그냥 라인 전부터 박살내 버리는 플레이를 할수 있을지 음. 이것도 어. 좀 봐야 될것 같거든요. 케넨 벤 날카롭네요. 보인들이 사이러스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 질려. 진리언... 와 이런 거 좋죠. 내가 집도 네. 하겠다. 네. 블라디가 이번 버전에서 Q 스케일이 오래벨 기준으로 말도 안 되는 1 초를 쿨다임이 줄어들어서. 어이구. 다음 패치 바로 너프예정입니다 예. 네. 이건 말도 안 됐다. 라이엇 진짜 그러고. 그러니까 그건 써야죠 그러면. 네. 네. 저는 뱅풀 같은 픽이 이번 경기에 등장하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블라디 약간 느낌 비슷하거든요. 예. 네. 캐리력이 엄청난 픽. 선택 완료됐습니다. 노틸러스를 선내면서 데스티니도 마무리졌습니다. 네. 경기 만나보겠어요. 이게 다 여러분들 덕분이어요. 우리가 원래 더갈 뻔했어. 어, 그러니까요. 네. 여러분의 어떤 바람과 음. 응원이. 해결을 응. 만들었다. 그리고 아, 이긴 시간 함께해 주신 NH 누계문의 오런뱅크 여러분들 감사해요. 너무 감사드리죠. 네. 아0대0 이제 세 번째 네. 세트 아일대 일에 아, 팽팽한 세트 스코어가 끝에 이제 세 번째 세트가 이어집니다. 허 이용해서 상대 허를 찔러서 이렇게 인베이드까지 들어가서 어? 적 정글 스타트를 하면서. 트리스타나 나미는 탑에 올라가서 2대1 라인전을 하겠다 네야 이거 굉장히 날카로울 수 있... 안 보여주고 있죠? 네 라인에 최대한 늦게 가는 모습 어라 뒤로 들어가네요 어 블라딘 1레벨에 무조건 수혈 오깜짝오 어, 깜짝 놀랐죠 깜짝 놀랐죠 깜짝 놀랐죠 오 어라 와. 어라 점멸어 어라 자신도 참는다고 오. 오 오케이 쓴다 끝 평타를 전멸 쓰면서 한번더 넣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음. 전멸을 먼저 쓴 거죠 때문에 데미지를 덜 받기 때문에 그냥 뱅보가 포탑 방패 훨씬 더 편하게 뜯어먹을 수가 있거든요 음. 그리고 미드 쪽에 절하대시 왔는데 도바시도 아악 아 와감한 선택 전멸 반응 좋았고요 그리고 이게 좀 꼬인 게 트리스타나 나미가 위에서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니달리가 레드 스타트한 거 늦게 캐치한 거 같아요 차. 어라? 1레비요 블라디. 네, 그래서 일단은 어? 오딤이 왔는데요. 아프거든요. 블라디를 못살 방법이 없죠? 오 어, 그래도. 데려왔습니다. 제동반이들 잡았어요. 탑이 죽여줬죠? 네. 네. 하지만 저... 요동 게이밍의 설계는 <laughs> 네. 블라디를 말리게 하는 거거든요. 아, 네. 네. 대신에 미드에서 올라프가 이거 누누리네요. 필레나 모이던데. 필레나 모이던데. 오우 그래도 어감이 들어죠 이거 그렇죠? 예? 어? 이거 구독을 플랜이 일 찍어서 생존? 어? 버텼어요, 그리고 휴디무. 어, 이거 평평한 그림들이 아주 기묘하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올라프 라인 먹고 있어요. 올라프 거의 한두 에이브, 3웨이브 먹죠 지금. 그렇습니다. 이게 흐름이 한번 오락가락했었던 초반 상황이었거든요. 자, 노틸이 붙어있었대 뒤에. 그런데요. 뭐 보보스밀라 맞죠? 조문 기억에서. 자, 따라갑니다. 전멸 썼어요. 올라보. 이거 뒤가 없어요? 물감가 지나갔고요. 이거 뒤가 어. 없어요? 근데 이거 갇혔는데요. 이거 이거 다 죽는 거아다 죽는 거, 거 아닌가요? 블라디 갔고. 저, 아니, 블러리스. 블라디 내려오다가 그냥 호버하게 페스탄한테 맞아 죽었고요. <laughs> 상윤이 일때붙었고요 아니, 이러면 은 아, 상윤이. 사라른을 갔고요. 아. 상윤은 상그른 잡았어요. 확실해 어, 그래서 효딤이 3킬째죠? 아, 그러네요. 속공공. 네. 효, 디, 이 근데 그래서, 블라디가 복구하는 것보단 어쨌든 미대전글를 묶어서 힘 차이가 난다는 라걸 고려했을 땐 앞으로 니달리가 좀더 힘이 빠질까나, 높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일단 절하대시 6렙 찍고 있는 상황이라 어 방야 뒤에서 김상태가 올라와 봤는데 글쎄 단독으로는.. 어? 네. 오? 어 그런데 달린다고요. 그런데 근데 이거는 좀 봐주세요. 어, 저는... 이거는... 용도 같이 때리니까 일단 삼인데요. 나게 효딤 이 있다. 어. 그리고 오 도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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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효딤 효딤. 뒤에 데스니가 빠져나가는 걸 일단은 성공을 했고요. 네. 와 진짜. 이러면 싸먹기. 어 그리고 다음 도발. 좀 있어 오거든요. 자 이거 사면. 사출. 어. 어? 도. 이거 이런 거 넣으면 올라가요. 아래쪽 더블킬! 그리고, 그리고 나미까지도 잡겠는데 이거! 이거 큰일 났습니다 와, 뱅보! 트리킬저라됐 이거 그동안에 그리고 뱅보를 혼자서 계속 라인 먹고 있어요 맞습니다! 흐름의 느낌이 전 경기랑 비슷해요 말리고 있습니다, 상대한테 아, 이거... 4DM 선수에게 처음에 킬이 좀 쏠렸었을 때는 그 좀... 야, 아, 마치. 마침... 라인 올라프 하듯이 플레이를 하고 있거든요. 절라 대시, 오절라 대, 절라 대. 하지만 빠져나갈 수 없겠죠. 죽을 것같아요 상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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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윤. 한전드. <laughs> 이렇게 되네요. 와, 애교육에 끌어들임. <laughs> 야, 빨아들은 기가 막혔어요. 그러게요. 이렇게 되고 나서 생각해 보니까 설계였나? <laughs> 자, 그리고 일단 전령을 할 아, 풀고. 그리고... 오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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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타본방. 아 네. 블라디 폭풍 성장 중. 오 이거 김성태 네. 마지막 방아님게 정말 고마워. 구도가 사문방. 무너지기 시작해요. 방 블라디 폭풍. 선템 닝타는 쪽 타임 계하 김성. 신발 길때 있잖아요. 그냥 말 황금장하다 이렇게 입력이 돼 있는 거죠 네. 아 그래도 좀 어? 만나자마자 어? 몇번잖아시즌 어? 그런데 전포를 어? 좀 크게 안하.. 하나... 어? 어어? 어? 두 번째 상렬한테 계속, 킬 줬어요 공격적으로 나 계속 자빠지고 있거든요 자 궁궁궁궁궁 이걸 궁. 어차피 테러를 얻고 도발각을 뭐, 봐야 돼요 도발각을 뭐, 봐야 돼요 궁으로 돌아가 되나요? 아예. 그때 블라디가 버렸어요. 이러면 어쩔까. 에이... 아 근데 달려있는 게 있을 텐데 달려도. 아 이거는 여... 상현한테 그냥 막 퍼줘요 아낌없이. 그래요 어, 이게 갑자기. <laughs> 상현이 지금 두개제압기 먹으면 제압기를 붙었어요. 아니 경기가 아이... 무슨 손바닥 뒤집도 왔다 갔다 합니다. 휘릭휘릭 <laughs> <laughs> 오히려 약간 2 세트 역전의 달콤한 맛에 중독이 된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아... 드리데이. 이런 식으로. 린더랑 2대1 린더랑 2대1어 남이가 어... 일단은 어? 한번 없애. 남이는 마술프. 아, 붙었다고 봐야 되고요. 뭐 어? 어, 들어갔어 도발까지 한다고요? 근데 이게 호응이 되네요 말파가 궁 있는데? 어. 말파 궁 있는데요? 그래서 일단은 뒤쪽으로 빠졌습니 다툴고요 다툴 들어갔으면 어? 절하대시 뒤로 올라와요 이건... 엄청 공격적으로 합니다 절하대! 이건, 이건 못 참지 네! 점프하고 빠져나왔죠네 네. 그렇죠 근 이게 네. 지번 연달아 공격적으로 하다가 자빠지고 있거든요? 이거 네. 중독이라는 표현이 딱 맞는 네. 것 같아요 그냥 이거 연골 나 가겠어요 너무 아니, 너무 적은 이게... 블라디! 블라디! 네? l o o d y b l 뭘 나가겠어요? 너무 d y b 블라디, 블라디, 와, 간다 라 y bloody, 이 l o o d y bloody, b l o 블라디, bloody, bloody, b l o o 다 y bloody, b l o o d 라이브 어... 라이브가 어 벌써 좀 다음에 뭐가 어, 끊나 가고 후탄 한번 하고 한번 재전 생존... 아안 되네요. 그래 지원이 조금 늦었어요. 근데 이거 또할것 같아요. 저러겠어 결국 빠르게 끊고 예. 네. 문제는 어 그래놓고 안 맞았어. 어 짧은 점프. 예, 짧박스. 4이 아 그런데 일단 체력 좀 많이 빠진 상황이라서 남이는 좀더 이동. 오, 복기, 복기. 오 뭐야, 비맞았어, 탈진, 탈진. 누구? 누구? 와상격 그래도. 아 그래도. 네, 조지미는 잡았고요. 갈려가 앞 라인 잘 잡아주고 있거든요. 도발. 도발? 오, 여기까지. 이러면 또 다시 교환. 오오. 이 상황에서 네. 백보는 무슨 생각일까요? 백보도 좀 철저하게 외면당하고 있거든요 게임에서. C S를 좀 섞어줘. 죽으면 될... 죽었어요, 죽었어요. 아 아, 진짜. 참... 최악이거든요. 세상 어무하다. 네. 아, 이어 세상, 엄 아, 이 아, 게 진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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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 이거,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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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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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겠죠거보팀이예어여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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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심해야겠지요. 어. 네, 신중하게 이동합니다. 일단은 요동개미 용 나오는 흐름을 아래쪽으로 조금 붙여서 가고 있습니다. 제동파가 푸시쪽 데이기 한번 건드려주고요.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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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블라디미르 세긴 세요. 어? 테일러 한번 밀었는데. 아, 올라프 아, 군 쓰고 스틸 못했어요. 그리고 위쪽을 띄우면서 전투가 이어지겠습다 상윤, 어, 상윤, 상윤, 상윤! 어, 상현을한 방에 못녹겼어요상현 오잇! 상윤을 한 방에 못녹겼어요 뱅버가 상현 마무리! 어, 그래서 마무리했어요. 확인했습니다. 그럼 위쪽에서 한료가 위쪽에서... 희생했죠, 어? 이거는? 야, 이거를 결국 이렇게 하네요. 그래도 예! 남라인 밀고 들어가는 오.. 어. 어. 어, 빠른 발은 어저 바로 어? 에, 지 좀... 오, 예. 네. 보라들 어, 너무 공격적으로 하면 안될것 같아요, 이제는. 어, 아직까지 버티는 남이. 그리고 어, 이걸 쫓아 어? 가다에. 어? 어. 어, 폭네. 어, 이걸 돌아가나요? 남이 뒤로 어, 거리 벌리고. 어? 남이 죽었고요. 어? 남이는 갖고 예. 갑자기 블라디 등장 어, 줄. 어? 폭례했도못 버틸 것 같은데요, 사이언스? 한번 더! 아, 와, 아, 더블킬! 아, 린다랑! 이거 뱅보가 이제는 확실히 앞서 나가는 것 같은데요? 자, 그래서 아래쪽때 일단 약간 대기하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 현재 야, 뭔가가 제대로 안 풀리고 있다는 것은 요동게임이 지금 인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시야 싸움 마지만 데스티니가 자신 있게 좀안쏘로 들어가는 모습이고 큰 그림으로 좀 나눠가고 있는데 벤츠가 코딘망에로좀 빠졌습니다, 탑쪽 어. 어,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아, 이거 못가겠는데요 아, 그래서 이거에 날려들면 제동파. 어? 벤츠도요 이동했는데 같이 오. 쌍본충. 어유, 블라디 맞으면은 핫타는 그냥 안 된다고 불려죠. 아, 이거 전 경기랑 똑같아요. 흐름이 싸움으로. 뛰어, 진짜 싸움으로. 바론이거든요. 이, 이게 나는 상을 혼자 캐리가 되나요? 자견제가될까 일단은 바로 쪽 바로 쪽 4대3이에요 4대3 투규천하정투천전사 전환, 전환. 싸움 또 걸리면은 말파 와, 글쎄요 다 쓸릴 것 같은데요 이거 블라디가 워낙 건재해서 이우기만 해지 그다음에 뭐할수 있는 게 없었어요 블라디가 잘 오. 크면 오 근데 미었어요와 상현! 상유와 슈퍼플레이 블라디 1위권을 어 하출을 하출을 그러면 펜 있어요. 근데 이것도 약간 응, 약간 애매할 수 있어요. 오, 앞으로 가요. 아, 아 살았어요. 근데 올라가. 최요다이스전의 뱅보 팀. 아, 블라디. 어 아! 아. 아, 아 왔어요. 그냥 아 러면펜춘 있어요. 근데 이것도 약간 응, 약간 애매할 수있어요 아, 근데 이게 안 되죠? 근데 올라가, 올라가. 아, 야, 뱅보 와, 패승승승 가나? 놀랍네요. 어. 나도 다음데에포졌는데요 파도 넘어졌어. 골이 없는 거 아니야? 이런 말씀드렸는데, 연골 없어도 난뛸수 있다라고 보여주고 아니, 있어요. 올라온 10킬입니다. 10킬. 세. 아. 잘했어요, 니. 다시 한번 어, 들어줘. 저러네, 어? 저러네, 어, 이거 저러네, 어. 생트라, 스트라. 어, 자, 위로 올라왔어요, 위로 올라왔어요. 그리고 나서. 뭉쳐서 용쪽 압적인데. 일단 아니, 올라프가 힘이 쭉 빠지긴 했거든요. 이거 진짜 블라디를 어떻게 할 수가 없네. 블라디 혼자 14렙이에요. 상대 주요 챔피언들 은다 12렙에 머무르고 있는데 블라디만 혼자 이러고 있죠. 막막 들어가는데요. 바틀러만 당겨 놓고 공격! 혼자서. 터졌어요. 딜타라. 아, 이러면 다음 누가 싸우나요? 없죠. 밴보 팀 뱅고. 더블킬 블라디미를여 게임이 이렇게 되네요. 그러니까요. 이야 <laughs> 놀랐습니다 정말. 연고를 내주고 승리를 취했잖아요. 야. 어? 어? 나는 달린다. 이두개 이기한. 야저라지 저라데. 양도. 저라데 미쳤어요. 피해 굶주렸어요. 다줄 그리고 이거도 끌어버립니다. 다시 한번 레이스. 와 로레 유명한 격언이 생각이 나네요. 뭐요 슈퍼 스로잉과 슈퍼 플레이는 한끗 차이다. 예! Yeah. 예하. Yeah. Uh. 아, 여런 상황에서 뭔가 어또 싸워요? 또 다시 또 갈까요? 아니, 올라프는 들어가면 막, 들어가면, 막, 들어가요. 들어가요. 만나면 뭘 뭐, 갚다고? <laughs> 그렇죠. 3 3 3. 얼굴 마주치기만 하면 막도끼 던지면서 앞으로 들어가요. 우와! 이게 우리한 이... 데미지가 이게 맞아요? 그냥 쑥 들어가 나오네요. 우와! 서로나 믿음입니다. 믿음입니다. 아 이거 이미 힘이 좀 많이 이쪽으로 기울어있는 상황인데 밴거 쪽으로 저 질기다. 어, 챌린저 둘이서 린다랑 저라데 뒤 일을 하고 캐리나 쓰는 챌린저 둘이서 10킬을 넘게 먹었으니까요. 아, 그냥 흡수해버렸어요. 그냥. 어, 이거 답이 없는데라는 생각이 들것 같습니다. 그래서 밴 쪽에 한번 뭉쳐 봐요. 델볼이 한번 보려고. 어... 근데 이거, 블라디가 r a l l 이거 블라디가 t o 진이 t 오, 근데 뭐타 bloody of Judas in the pamir. Oh, could they p o 가 a t o blood, you sit on it? What is she could not get pretty pretty pretty? w h 어, 절하댓! 소시에 블라디가 뒤로 진입하오 근데 뭐다른데블라디 진짜 아, 잘요 아. 블라디, 블라디! 제 나는 사는, 나는 사는! 와 그리고 엑스 아니, 뭐 이거 살을 내주고 뭐 뼈를 취한다 이런 얘기 흔히들 하는데 네 그걸 전형적으로 보이시네, 저라데 이조님도 예술이고! 결국 이렇게 네소스가파괴되 아잇! 취지 와. 얻어 맞은 것 같아. 제가 맞은 오이 예. 뽕뽕합니다. 어, 어느 순간부터 이제 더 이상 손댈 수 없는 성장을 했었던 그렇죠. 다랑이라 블라디도 존재감이 엄청났는데. 여이서도도발 뭉침을... 대박이 아니었나. 그렇죠. 도발. 오아이 아, 그리고 올라프가 와서 빠바바방. 아, 갈류오상하네 아뭐 포탑마저 상관없고 4인도발이 그렇게 꽂히니까 뭐 조라 데 딜량 1등! 28,710을 찍었네요? 와... 어, 세 번째 세트도 이런 식으로 경기가 마무리가 되면서 뱅보쪽이 먼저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이제 결승전 네 번째 세트로 이어집니다. 이 승부 어떻게 이어질까요? 저는 잠시 준비된 결승전 네 번째 세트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